1절에서 7절까지는 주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연단하신다 그랬어요. 자, 사람의 마음을 연단하신다고 그랬어요. 자, 그런데 그 잠언 17장 1절에 이제 다시 보면 마른 빵 한 조각을 가지고 화목하는 것이 희생제물이 가득한 집에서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랬습니다. 자, 이 마른 빵 조각은 버터나 마요네즈나 식초 같은 것을 바르지 않은 것, 그냥 맨 빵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희생제물에 해당하는 단어는 잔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복수로 영어 킹제임스 성경에는 복수로 표시되어 있는데 100군데 이상에서 동물의 희생제물을 언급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희생제물이 가득한 집은 성전에 바칠 여분의 동물들을 가진 부유한 유대인 가정을 암시하고 있어요. 희생제물이 가득한 집, 부자라 이거야 한마디로. 자, 그런데 빵 제물을 드린데 기름이 필수적으로 들어가는데 마른 빵 조각을 가졌다는 것은 희생제물을 드릴 수가 없어요. 마른 빵 자체는 희생제물로 드려질 수가 없어요. 자, 마태복음 5장 23절을 보죠. 여기서. 그러므로 만일 네가 예물을 제단에다 드리다가 거기서 네 형제가 네게 반감을 갖고 있다는 것이 생각나거든 네 예물을 거기 제단 앞에 놓아두고 가서 먼저 네 형제와 화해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이 빵 조각이 온전한 상태에서 드려지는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확실하게 관계가, 하나님과 관계가 확실한 상태에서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이게 빨리 매듭을 풀고 와라 이거예요. 한마디로. 네. 자, 그런데 또 여기서 여자에 관한 것이 잠언에 나오는데 대부분의 여자들은 무엇이 옳은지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다만 누가 옳은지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 사람에 대해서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수로 열려진 것은 인간의 입이다라는 말이 있고, 어떤 사람들이 마귀와 싸우지 않는 이유가 가족 안에 있다. 그래서 가족 간에 정으로 얽혀가지고서 영적 전쟁을 소홀히 한다는 뜻이에요. 여자는 여러 가지 면에서 고통을 겪을 수는 있지만은 침묵하는 고통은 결코 겪지 않는다. 한마디로 입이 가벼워서 못 견딘다. 이것이 대부분이에요.
자, 잠언 17장 2절에서는 현명한 종은 수치를 일으키는 아들을 다스릴 것이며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눠 받으리라 그랬어요. 너무나도 굉장히 여기서 의미 있는 말인데요. 창세기 15장 2절 3절을 보죠. 아브라함이 말씀드리기를 나는 자식이 없사오며 내 집의 청지기가 다마스커스의 엘리에셀이오니 주 하나님이여 나에게 무엇을 주시려나이까 하고 아브라함이 말씀드리기를 보소서 주께서 내게 씨를 주시지 않았으니 보소서 내 집에서 태어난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다 그랬습니다. 나는 이제 늙어서 틀렸으니 내 집에서 태어난 종 엘리에셀이 상속자가 될 것이니다. 이렇게 속단을 해버린 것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그래서 이 구절이 교리적인 이 의미에 대해서 많은 신학자들이, 주석가들이 간과하고 있는데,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아들로서 공동상속자예요. 유업의 동참자예요. 그런데 이 유업은 조건적이라요. 고난에 동참해야죠. 고난에. 그렇지 않으면 유업이 보장이 안 되는 것이에요. 자, 에베소 5장 5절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욕심 많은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누구든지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왕국에서 상속받을 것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또 그러니까 조건적이죠. 고난에 동참해야 된다 이거예요. 골로새서 3장 24절을 또 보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유업의 상을 주께로부터 받을 줄 알미니 너희가 주 그리스도를 섬기고 있음이라 그랬습니다. 고난에 동참하지 않고 섬김에 동참하지 않으면은 이 땅에 내려와서 유업은 없어요. 유업은 없다 이것이. 자, 그런데 이 아들은 이렇게 고난에 동참하면 조건적으로 유업이 주어지는데 종은 교리적으로 종은 누구냐? 환난 성도예요. 환난 성도로서 끝까지 견뎌내야만 왕국의 상속도를 받을 수가 있어요. 끝까지 견뎌내야만. 그러니까 여기서 아들은 교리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종은 환난을 통과하고 있는 유대인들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는 엄청
네, 그러니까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이 됐다는 것은 뭐 이름 말할 수가 없어요.
아멘.
네, 말할 수가 없어요. 그걸 어떻게 가치를 따져요.
히브리서 6장 12절을 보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게으른 자가 되지 아니하고 믿음과 인내를 통하여 그 약속들을 유업으로 받는 사람들을 따르는 자들이 되게 하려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믿음과 인내를 통해서 그랬어요. 그 약속들을 유업으로 받는 사람들을 따르는 자들에게 하려는 것이라. 교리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이 아니라 유대인들을 말하는 것이요. 그래서 이 본문의 이 잠언 17장 2절의 뜻은 마태복음 25장 25절의 본을 따르지 않는 현명한 종은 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통치하는 반면에 아들들이 유업을 받지 못한다 이것이에요. 자, 수치를 일으키는 그리스도인 아들의 모형은 야곱의 아들은 에서죠. 에서. 그는 복을 상속받을 수가 없었죠. 장자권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먹고, 그리고 축복권도 빼앗기고, 결과적으로 이들은 어떻게 되느냐? 큰 환난을 통과해야 되는 거예요. 자, 잠언 17장 3절을 보시면 도가니는 은을, 용광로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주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연단하니라 그랬어요. 은은 도가니에서 연단이 돼요. 금은 용광로에서 연단이 돼요. 그래야만 가치가, 금으로서의 가치가 있어요. 광산에서 캐낸 금은 가치가 없어요. 일일이 다 그걸 걸러내가지고서 용광로로 거쳐갖고서 거기서 걸러내갖고요, 재련이 돼갖고 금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이나 금이나 이것이 연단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은 가치가 없어요. 아예. 철도 마찬가지고. 자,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연단을 받아야 되는가? 이 소중한 교훈인데, 은과 금은 정화되어야만 돼요. 정화되어야만. 불은 정련을 시키는 도구라고 또 그랬어요. 여기서 자, 말라기 3장 2절을 보죠. 그러나 그가 오는 날에 누가 거할 수 있겠느냐? 그가 나타날 때 누가 서겠느냐? 이는 그가 정련하는 자의 불과 같고 표백하는 자의 비누 같음이라 그랬습니다. 또 그는 은을 정련하고 재련시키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아들들을 깨끗게 하고 그들을 금과 은처럼 깨끗게 하여 그들로 의로운 제물을 주께 드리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정련되지 않으면 안 돼요. 이 그리스도인들이 분명히 그리스도인으로 탄생을 태어났는데 평생 연단받은 적이 없다면 가장 불행한 사람이에요.
예수 믿으면 만사형통하다. 요 가짜 부흥사들한테 속아 넘어가면 안 돼요. 우리는. 자, 민수기 31장을 보죠. 20절부터. 너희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정결케 할지니라 하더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전투에 나갔던 전사들에게 말하기를 이것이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법이 일례니라. 오직 금과 은과 놋과 철과 주석과 납, 불에 견딜 만한 모든 것은 불을 지나가게 하라. 그러면 깨끗해지리라. 그러나 성별이 물로도 그것을 정결케 하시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가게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전쟁에 나가서 탈취해온 금은 보석들 있죠. 불을 통과해서 정련시키라 이거예요. 빼앗은 자체를 부정해서 안 된다 이거예요. 완전히 불로 연단을 시켜서 이제 깨끗하게 하라 이것이. 자, 에스겔 22장 22절을 보죠. 은이 용광로 가운데서 녹는 것 같이 너희도 그 가운데서 그렇게 녹으리라. 그리하면 너희는 나 주가 내 분노를 너희 위에 부은 줄을 알게 되리라 그랬어요. 살아있는 그리스도인들은요, 잘못을 했으면은 죄를 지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반응을 보이셔요. 반응을. 그래서 아무리 잘못하고 죄를 져도 하나님께 그냥 내버려 둬요. 그건 뭔가 잘못된 거예요. 자, 이사야 48장 10절을 보죠. 보라, 내가 너를 정련하였으나 은과 함께하지 아니하고 고난의 용광로에서 너를 택하였노라. 나 자신을 위하여 곧 나 자신을 위하여 그것을 행하리니 어찌 내 이름을 더럽게 하리요? 내가 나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이렇게 혹독하게 연단을 시키겠다는 뜻이에요. 바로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주님께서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정련을 시키겠다는 뜻이에요. 버림받은 은은 어떤 것이냐? 예레미야서 6장 30절 봅니다. 어떤 것이 버림받았는가? 사람들이 그들을 버림받은 은이라 부르나니 이는 주가 그들을 거부하셨음이라 그랬어요. 주가 그들을 거부하셨음이라 그랬어요. 근데 이 버림받은 이것이 은이 디모데후서 2장을 보죠. 디모데후서 2장 20절에서 21절을 보겠습니다. 큰 집에는 금과 은으로 만든 그릇들 뿐만 아니라 나무와 진흙으로 만든 그릇들도 있어 어떤 것들은 귀히 여기고 어떤 것들은 천히 여기느니라. 그러므로 이런 것들에서 자기 일을 깨끗하게 하는 자들은 사람은 귀한 그릇이 되어 거룩하여지고 주인이 쓰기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을 위하여 예비되느니라 그랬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